자, 이 차 방정식 이 fx equal 영과 fax 플러스 b equal 영의 관계에 대해서 좀 잠깐 보자. 일단 들어가기 전에 잠깐 보면 우리가 어떤 fx equal 영이라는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하고 베타라고 한다면, 자, 이 얘기는 결국 그 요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니까 x가 알파 또는 베타일 때 이 영을 만족한다는 얘기지. 결국은 f 알파가 영 또는 f 베타가 영을 의미하는 거고, 요 조건식을 가지고 우리가 새로운 fax 플러스 b equal 영, 요 이 차 방정식을 만족하는 해 x를 구하라고 한다면 결국 우리가 이 f 알파가 영 또는 f 베타가 영이니까 결국 요 함수 안에 있는 요 ax 플러스 b가 알파 또는 베타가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결국은 ax 플러스 b가 알파를 만족하는 x의 값 또는 ax 플러스 b가 베타를 만족하는 그 x의 값이 바로 여기 있는 fax 플러스 b equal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 해가 된다는 얘기야. 결국은 이제 x에 관해 정리를 해보면 x는 알파 마이너스 b를 이제 a로 나누는 거고, 여기도 x는 베타 마이너스 b를 또 a로 나누면 되겠지. 그래서 결국은 요 이 차 방정식의 요 fax로 b equal 영의 요 방정식의 해는 바로 요거하고 얘가 나온다는 얘기지. 뭐 간단한 거니까. 자, 바로 문제를 풀자. 음, 자, 사백육십사 번을 보자. 지금 F, 이 차 방정식 fx equal 영의 두 근을 알파하고 베타라고 한다면 이라고 했으니까 이 얘기는 결국 x가 알파 또는 베타일 때 성립이 된다는 얘기니까 f 알파는 영 또는 f 베타는 영이라는 걸 의미하는 거고, 거기서 이제 두 근의 합이 육이라는 조건이 나와 있고, 그럴 때 에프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의 영의 어, 두 근의 합을 구하시오라는 얘기야. 결국은 요것도 요 방정식의 해는 결국 x를 구하라는 얘기고, 이걸 만족하는 거는 바로 여기 있는 조건에 의해서 f 알파가 영 또는 f 베타 영이니까 결국 여기 있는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이 알파 또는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이 베타를 만족하는 x의 값을 구하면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결국은 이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이 알파 또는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이 베타를 만족하는 x의 값을 구하면 된다는 얘기고, 어, 계산을 해보면 x는 알파 플러스 삼을 이제 사로 나누는 거고, 여기서도 x는 베타 플러스 삼을 또 사로 나누면 되지. 그러니까 결국은 요 이 차 방정식의 해는 바로 이렇게 두 개가 나온다는 얘기고, 그 두 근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두 근을 더해보면 사분의 알파 플러스 삼 더하기 사분의 베타 플러스 삼이 될 거고, 두 근을 더하게 되면 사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육이 되겠지. 근데 문제의 조건에서 알파 플러스 베타가 육이라는 조건이 있으니까 여기가 육이 돼서 사분의 십이, 그래서 결국은 삼이 답이 되겠지. 어, 다음에 사백육십오 번을 또 보자. 자, fx equal 영의 한 근이 마이너스 이일 때라고 했으니까, 자, 봐. fx equal 영의 한 근이 마이너스 이라는 얘기는 결국 f 마이너스 이가 영이라는 걸 의미하는 거고, 자, 그럴 때 다음 중 마이너스 이를 반드시 근으로 갖는 x에 대한 방정식이야. 그러니까 보면 아, 이게 지금 x에 대한 방정식의 해가, 그러니까 이걸 근으로 간다는 얘기는 요게가 결국은 x가 마이너스 일이 성립된다는 얘기야. 결국은 요런 조건식에 의해서 x에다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 요 식이 나오는 걸 찾아라 라는 얘기랑 똑같은 거지. 그래서 각각 한번 대입을 해보자. 그러면 자, x에다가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얘는 에프 영이 나오는 거예요. 얘는 얼마인지 알 수가 없는 거고, 다음에 여기에다가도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에프 이가 나올 테니까 안 되겠지. 여기다가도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바로 에프 영이 나오니까 이것도 알 수가 없는 거고, 자, 여기에다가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이니까 에프 마이너스 이가 나오고, 그게 바로 조건식 마이너스 이가 영이라는 게 있으니까 얘가 영을 만족하지. 그 답은 사 번이 되겠네. 다음 사백육십육 번. 자, 이차원 에프엑스 이퀄 영의 두근 알파 베타에 대해서라고 했으니까 요 x에 관한 방정식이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로 나왔다는 얘기는 결국 얘는 뭘 말하는 거냐면 f 알파가 영 또는 f 베타가 영이라는 걸 의미하는 거고, 자, 거기에서 두 근의 합이 오, 두 근의 곱이 마이너스 이일 때, 자, 새로운 이 차 방정식 에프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의 두 근의 곱을 구하래. 자, 그러면 먼저 어, 요 방정식의 해는 결국 요 가로 안에 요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알파 또는 베타가 되면 되는 거니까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알파를 만족하고 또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베타를 만족하는 그 x의 값이 바로 새로운 요 이 차 방정식 해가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해를 구해보면 여기서 x는 알파 플러스 일 삼으로 나누면 되고, 여기도 x는 베타 플러스 일을 또 삼으로 나누면 되고, 그래서 새로운 이제 이 차 방정식의 해가 바로 얘가 나온 거고, 그 두 근의 곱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곱해보면 분모끼리 곱하면 구가 되고, 분자 얘랑 얘랑 곱하게 되면 바로 가자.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가 나오고 일이 나오겠지. 그래서 대입을 해보면 구분의 알파 베타의 값이 지금 마이너스 이라고 나왔고 두 근의 합이 오라고 나왔지. 그리고 플러스 일이 되는 거니까 구분의 사가 최종적인 답이 되겠지. 다음에 이제 유형 십칠 번은 어 이제 이 차 방정식 켤레근에 관련된 내용인데, 뭐 이것도 중학교 때 이제 배웠던 내용이지만 좀 잠깐 정리 좀 해볼게. 자, 우리가 이 차 방정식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equal 영에서 자, 첫 번째로 만약에 이 계수 에이비씨가 만약에 유리수라고 한다면, 어, 유리수라고 할 때 이 이 차 방정식의 근을 만약에 x가 p 플러스 q 루트 m이라고 한다면 다른 한 근은 바로 요거의 켤레 무리수인 p 마이너스 q 루트 m이 나온다라는 얘기야. 두 번째로 이 계수 에이비씨가 실수라는 조건이 있다라고 하면 그때 근이 만약에 p 플러스 큐아이라고 한다면 다른 한 근은 요거의 켤레 복소수인 p 마이너스 큐아이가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얘는 뭐 우리가 중학교 때부터 계속 배웠던 내용이고, 여기에 관련된, 어, 구체적인 그 증명도 우리 개념 시간에 했던 내용이고, 여기에서 그냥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줄게.
우리가 요 이 차 방정식을 요 해를 구하기 위해서 이제 근의 공식을 대입을 해보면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야. 그래서 이제 두 개의 해를 구한 건데, 자, 첫 번째로 만약에 에이비씨 계수가 유리수라고 한다면 여기에서 봐라. 여기도 유리수고 얘도 유리수지. 즉, 그러니까 우리가 근호, 즉 무리수가 나올 수 있는 거는 요 공식에 의한 루트 안에 여기가 루트만 생긴다는 얘기야. 결국은 요 앞에 있는 그 여기에 있는 이에이와 요 마이너스 b에 의해서는 절대로 무리수가 나올 수 없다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결국 여기는 판별식 앞에 루트를 붙이니까 요 앞에 있는 플러스 마이너스 의미가 있기 때문에 어, 요 근의 공식에서 루트가 나오는 건 여기 하나밖에 없으니까 또 다른 하나의 근은 여기가 플러스 루트가 나오면 다른 하나는 마이너스 루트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즉 켤레 무리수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고, 만약에 두, 이번에는 요 계수가 실수라는 말이 있다면 여기도 실수고 여기도 실수고 그 다음에 여기 허수가 나왔다라는 얘기는 요 안에 있는 요 판별식, 여기 안에 있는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요 판별식이 바로 음수가 돼서 요 부분이 지금 음수가 돼서 요 전체가 이제 허수가 나와버린 거지. 그러니까 결국은 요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는 허수가 나올 수가 없지, 절대로. 그러니까 결국 요 허수가 나왔다는 얘기는 허수 앞에 있는 플러스 마이너스 의미가 있기 때문에 결국 하나가 플러스 i면 또 다른 하나는 마이너스 i인 켤레 복소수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야. 자, 그러면 바로 문제를 들어가자. 자, 사백육십칠 번. 자, 이차원식의 한 근이 삼 플러스 루트 이일 때 어, 실수 에이비에 대해서 에이제곱 플러스 비의 제곱의 값을 구하래. 자, 이 문제에서 이제 가장 핵심이 되는 단어는 바로 뭐냐면 여기는 실수 에이비라는 말이 이제 가장 중요한 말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 차 방정식에서 지금 여기는 실, A와 B가 실수라는 얘기는 여기서 A 빼기 B라는 얘기는 실수에서 실수를 빼도 실수가 나오는 거고 A 곱하기 B, 즉 실수 곱하기 실수도 실수가 나오는 거니까 여기에 있는 요 이 차 방정식 계수가 모두 실수라는 얘기고 그 실수인 계수, 그러니까 계수가 실수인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이 바로 삼 플러스 루트 이 아니니까 결국 다른 한 근은 삼 마이너스 루트 이 아이라고 쓸 수 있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결국 요 이 차 방정식이 이제 두 근을 알았으니까 그럼 이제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이제 식을 써보자. 자, 두 근을 더하게 되면 육이 나올 거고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나오겠지. 첫 번째 관계식이 하나 나온 거고, 다음에 두 근을 곱하게 되면 구 마이너스 이 아이 제곱이니까 이가 나올 거고 일이 나오겠네. 그게 바로 에이비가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 있는 또 조건 하나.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구하려고 하는 거는 바로 에이제곱 플러스 비의 제곱이니까, 근데 조건을 보니까 곱이 나와 있고 여기에 지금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육이라는 얘기는 얘는 바로 a 마이너스 b가 바로 마이너스 육이 된다라는 얘기고, 그리고 이제 우리는 곱셈 공식의 변형을 이용할 수 있겠지. 우리가 구하려는 에이제곱 플러스 비의 제곱은 얘가 지금 차를 알고 있으니까 차로 고치자. 그러면 a 마이너스 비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비가 나올 거고, 여기서 a 마이너스 b가 바로 마이너스 육이니까 삼십육, 에이비가 십일이니까 이십이. 그래서 답은 오십팔이 되겠지.
이거 넘어가고, 자, 사백육십구 번을 또 볼게. 자, 이차방정식의 한 근이 지금 일 마이너스 i분의 b 플러스 i일 때, 여기서도 이제 가장 중요한 말이 실수 a, 즉 a와 b가 실수라는 말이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a가 실수이기 때문에 모든 항의 개수가 다 실수라는 얘기지. 그러면 결국 요 한 근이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는 또 다른 한 근은 바로 요 근의 켤레 복소수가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럼 먼저 주어진 하나의 근을 좀 실수화 좀 해볼 필요가 있겠지. 그래서 하나의 근이 일 마이너스 i분의 b 플러스 i니까 얘를 실수화시키면 이제 분모는 여기 이가 되는 건 당연히 알 거고, 그다음 여기는 b 플러스 i, 여기는 일 플러스 i를 곱하면 되겠지. 그래서 이제 분자를 좀 정리를 해보자. 그러면 이분의 여기는 어, b고 여기는 bi, 아니까 b 플러스 일에 i가 나올 거고 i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지. 그래서 결국은 이분의 실수부는 b 마이너스 일이고 허수부는 바로 b 플러스 일, 여기가 잘못 썼다. b 플러스 일에 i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 그러니까 하나의 근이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는 또 다른 하나의 근은 이거의 켤레 복소수인 이분의 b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b 플러스 일에 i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지. 그래서 두 개 이렇게 근을 얻어낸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근과 계수 관계에 의해서 여기 있는 두 근을 더하게 되면 허수 부분 다 없어질 거고, 두 근을 더하게 되면 이분의, 자, 요 부분과 요 부분을 더하는 거지. 그래서 이비 마이너스 이가 나오겠다. 이렇게 나올 거고, 이로 나누면 여기는 비 마이너스 일이겠지. 그래서 두 근의 합이 바로 여기 있는 이차방정식 근과 계수관계에서 사가 되는 거니까 결국 b는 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다음에 그러니까 b가 이제 오인 걸 알면 결국은 이제 구체적인 요 방정식의 해를 알 수가 있지. 보면 이분의 b가 오니까 이게 사 플러스 육 아이가 나오는 거고, 여기는 바로 이분의 어, 사 마이너스 육 아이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래서 이제 두 근의 곱은 바로 음 지금 이제 A를 이제 여기서 이제 A를 구해야 되는 거잖아, 여기. 그러니까 지금 B는 구해놨고 A를 구하는 건데 이 A는 바로 근과 계수 관계에서 두 근의 곱과 관련이 있는 거니까 결국 여기 있는 두 근의 곱을 하면 바로 B가, 어, A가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지. 곱해보자. 자, 곱해보면 분모는 사가 나올 거고, 분자는 여기 있는 요 수하고 요거는 바로 켤레, 뭐야, 켤레가 아니라 합차 공식에 의해서 십육 마이너스 삼십육 아이 제곱이니까 플러스 삼십육이 나오겠네. 얘가 바로, 어, A가 나온다는 얘기고, 그래서 요걸 계산해 보니까 지금 얼마냐면 사분의 오십이가 나오나? 사분의 오십이가 되는 거고 얘는 십삼이 되겠지. 그래서 결국 A가 십삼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지금 두 개의 값을 더하라 그랬으니까 여기 있는 오하고 여기 있는 십삼을 더하면 답은 십팔, 답은 오 번이 되겠네.
또 사백칠십 번. 자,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이 지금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아이고 n분의 일, n분의 일을 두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의 근이 돼. 그러니까 상수 에이비에 대해서 b-a 값을 구하는 거고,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말이 n과 n이 실수라는 말이 있지, 실수. 그러면 요 이 차 방정식의 계수가 다 모두 실수라는 얘기고, 그 얘기, 그, 그 얘기는 한 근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아이면 다른 한 근은 켤레 복소수인 여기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아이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지. 그래서 지금 두 근이 이렇게 구해 놓은 거고, 자, 그럼 이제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두 근을 더하게 되면 마이너스 이가 나오고, 여기에서 이제 근, 어, 우리 여기가 바로 마이너스 m이 나오는 거니까 m은 이라고 구할 수가 있고, 자, 두 근을 곱하게 되면 일 마이너스 사 아이 제곱이니까 이렇게 오가 나올 거고, 얘가 바로 두 근의 곱 n이 나오겠지. 그래서 n은 오 이렇게 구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n분의 일과 n분의 일을 두 근으로 한다 그랬으니까 지금 두 근이 바로 뭐냐면 m이니까 이분의 일과 오분의 일을 두 근으로 하는 요 이 차 방정식이 이렇게 나온 거야. 그래서 이제 a와 b를 구하는 거니까 여기는 a는 바로 두 근의 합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두 근을 더하게 되면 이분의 일 플러스 오분의 일 두 근을 더하게 되면 마이너스 십분의 a가 나올 거고, 자, 요 부분을 계산해 보면, 어, 요거 그냥 십을 다 곱하자. 십을 곱하면 여기는 오 플러스 이가 나오고 마이너스 a가 되니까 결국 a는 마이너스 칠 이렇게 얻을 수 있지. 다음에 또 이제 b를 구하는 거니까 이 b는 두 근의 곱과 관련이 있는 거지. 두 근을 곱하면 십분의 일이 되고 바로 십분의 b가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b는 당연히 일이 나오겠지. 그래서 b 마이너스 a니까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니까 답은 팔이 나오겠지. 그 최종적인 답은 바로 팔이 답이 되겠네.